이렇게 흔들림 없는 메뉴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제1로 생각하는 거는 1년간은 생각하지 말자.
혹시 오늘 점심 매출 어느 정도 나왔을까요?
한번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는 육대장 동탄점 점주 정해국이라고 합니다.
역행자라는 별명으로 불러주시던데 혹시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아, 네. 제가 이게 양도양수시 매출이 그다지 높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코로나 상황이 처음 시작되는 거라 저도 굉장히 겁이 났었는데, 운영하면서 매출을 배 이상 늘리면서 본사에서 아마 그런 별명이 붙었던 것 같아요.
출근하시면 대체로 무슨 일 먼저 하시나요?
처음 출근하면은 이제 제일 먼저 밥부터 시작을 하죠. 밥하고 그다음에 육수 맞추고, 그리고 이제 음식 다 준비된 상태 점검하고, 그러면서 이제 주문을 받습니다.
매장 오픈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매장은 저희가 19년 코로나 발생하는 연도에 저희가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이거를 양도양수를 받았어요. 근데 최초 전 점주가 오픈한 거는 2013년에 처음 초창기 오픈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양지 요거를 통을
네. 이 두 통 다 양지인가요?
둘 다 양지예요. 응?
이 정도 양 삶으면 몇 인분 정도 되나요?
양지 한 번 할 때 6박스, 일주일에 한 6박스가 나가요.
그게 한 몇 인분 정도 될까요?
6박스면 일주일에 그러니까 한 1,500명 정도 온다고 봐야죠. 여기서 이제 오는 손님 있고 배달도 상당 부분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정도는 팔아요. 응?
양도받기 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저는 학원만 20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도 들고, 그 다음에 학생 수들이 자꾸 지금 아기를 안 낳잖아요. 어?
네.
그래서 미래 앞으로 교육 인원이 줄어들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일시에 모든 걸 다 정리를 해버렸어요.
육대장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요식업에 관심이 많고 뭐 이제 가장 대중적이고 이러니까 저는 프랜차이즈 음식점이 잘만 고르면 가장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음식 그 마케팅에도 관심이 좀 많고, 응? 일종의 도전이죠. 응? 그럼 잠깐 요 옆에 야채 시장으로 갈게요.
네. 그 야채는 점주님이 매번 골라서 사시는 거예요?
예, 야채는 전부 다 시장은 제가 봐요. 그래서 제가 주로 이제 대파하고 부추가 이제 주로 보는 거니까 가까운 거리에 있으니까 제가 직접 사다 주죠. 한 번에 사면 대파가 한 20에서 40, 30단, 부추 3단, 요 정도 삽니다.
그 정도 양이면 어느 정도 쓰시는데요?
하루.
하루요?
예, 이게 하루치예요.
그럼 매일매일 사시는 거예요?
매일 사요, 매일. 매일 사야 좀 싱싱한 거 쓰니까. 이 끓이는 시간에 따라 국물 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정말 그 끓이는 시간 조절은 가장 중요해요. 너무 덜 끓이면은 약간 진한 맛이 덜 나오고, 너무 지나치게 끓이면 또 짜고 그런 맛이 나오기 때문에 끓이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메뉴를 여러 가지를 하셨는데 점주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최애 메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최 메뉴 여기 육대장게 다 맛있어갖고 뭐라고 순서를 가리기는 좀 어려운데, 저는 그 개인적으로 육할면은 특히 여기 그 삼성전자 여기 한 2, 30대가 맛을 한번 들으면 거의 육할면을 먹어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렇게 맑게 먹고 싶은 사람들은 떡만둣국하고 설렁탕. 요거 8번이요.
혹시 육대장 동탄점 자주 오시나요?
한 일주일에 2번 정도 해서 매일 와요.
오늘 드셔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저희 최애 메뉴는 부대 육개장이거든요. 그래서 파도 엄청 많고 햄도 엄청 많고 고소하고 맛있어가지고 자주 먹어요.
추천해준다면 어떤 메뉴가 맛있을까요?
부대 육칼이나 부대 육개장. 면 막 먹고 싶을 때는 부대 육칼국수. 면 오늘 어제 먹었다. 오늘은 밥이 땡긴다면 부대 육개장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3시부터 5시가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그러면 혹시 오늘 점심 매출 어느 정도 나왔을까요?
한번 보실까요? 네. 오늘 203만 7천 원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장사가 잘 된 편인 건가요?
한 중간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아, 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제일로 생각하는 거는, 저는 일단 그 식당을 운영하면은 일단 퍼주자. 그 얘기는 뭐냐면 손님에게 퍼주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손님들이 친근감을 가질 수 있어요. 약간 퍼주는 매장의 이미지를 줘야 됩니다. 어느 누구든 한때 그 이미지를 못 주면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게 매출로 연결이 돼서 순익으로 역으로 발생한다는 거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기본적으로 품질이 떨어지면 안 되죠. 그래서 브랜드를 하시는 분들은 브랜드 회사들이 대부분 수많은 사람들이 연구해서 나온 거예요. 나 혼자 연구한 게 아니죠. 각 파트별로 연구했기 때문에 그거 믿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정석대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품을 뭐 변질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저는 금기 사항으로 하고 있어요. 세 번째, 결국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인원이 흔들리면 안 돼요. 직원들하고 관리, 친근감 있는 관리, 가족 같은 관리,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 정도만 갖춰도 대부분 성공할 겁니다. 네.
하신다면 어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제가 육대장을 하면서 이제 본사에도 여러 번 가고 그랬는데 좀 인간미가 있는 매장입니다. 그리고 육대장은 특히 그 브랜드 관리 역사도 꽤 오래되고, 그리고 제품 관리, 품질 관리 이런 것들이 회사에서 거의 다 해줘요. 원가 관리도 거의 다 완벽하게 해준다고 보고 있어요. 관리자들 이렇게 만나면 끊임없이 연구하고 가맹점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들이 많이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계절적으로도 이렇게 흔들림 없는 메뉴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다른 곳보다도 육대장하고 궁합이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해요. 육대장을 선택한다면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육대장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고객 여러분, 부족한 점이 있지만 앞으로도 고객님들이 원하는 바대로 더 다가서려고 합니다. 퍼주는 매장, 친근감 있는 매장, 인간적인 면이 있는 매장, 육대장 동탄점입니다. 감사합니다.